네, 여기는 고래불 해수욕장입니다. 예, 지금 이쪽으로 해가 사라졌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구름에는 이렇게 멋진 빛이 연출이 됩니다. 뒤쪽도 이렇게 보면은 구름이 굉장히 멋지죠? 예, 저는 여기에 카라반을 자리 잡았습니다. 와, 역시 고래불은 해수욕장 엄청 커요. 그래서 이런 멋진 풍경을 또 볼 수 있습니다. 달도 떴죠? 저 멀리가 대진 해수욕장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고래불 해수욕장입니다. 멋진 풍경이죠.